바깥에 트랙에서 경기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해 김재희 다 막아줘. 우리 두고 있는데 완장.
자, 경기는 전후반 없이 십오 분 단게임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완장 저쪽에 있는데.
자, 여덟 시 이십팔 분이고요. 이 분 뒤에 바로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경기 선수 이외의 학부모님들은 전부 트랙에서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솔밭 축구클럽 대전 와이엠에이 선수 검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화이팅!
자, 이 학년 솔밭 축구클럽, 솔밭 축구클럽 대전 와이엠에이, 대전 와이엠에이 본부석에서 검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남산 화이팅!
화이팅!
자, 경기팀 이외에는 전부 트랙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팀 이외에는 전부 트랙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야, 바로 때린다! 소율아! 시작하자마자 바로 때리는 거 준비해야 돼! 쏜다, 쏜다, 쏜다! 뛰어야 돼야 돼! 바짝, 바짝!
서로 가자, 서로 가자. 오케이, 민지 가자, 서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네가 더 빨라. 가봐, 가봐. 좋아, 다시 뺄게, 뺄게. 서로 일어나야 돼. 바짝. 연우 바짝. 가, 은율이도 있고 서로 뛰어야지. 서로 반대 있다. 다시 한 번만. 석경이 빠지게 뛰어야 돼. 가자, 민지 아무도 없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됐어. 제끼고 까. 은율이 있다. 은율이한테, 은율이한테, 은율이한테. 오케이, 좋아요. 일 대일, 일 대일. 백코트 해야지, 백코트 해야지. 커트, 좋아. 한 번 더. 부비 좀 더 바짝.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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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은율이 가. 바짝해, 바짝해. 가봐, 가봐. 서로 끝까지. 다시 한 번. 가자, 가자. 주고, 반대로, 반대로. 은율이, 오케이, 은율이한테 다시. 좋아. 오케이, 좋아. 연결 좋아. 은율, 먼저. 다시, 다시, 다시. 무빈이 바짝. 백코트 해야지. 키퍼 잡아. 오케이, 좋아. 길게 차도 돼. 세게, 세게 사이드로. 사이드, 사이드. 끌지 말고 사이드. 서로 조금 내려가서 받아와야겠다. 남산 화이팅!
화이팅!
바짝, 바짝, 연우 바짝. 무빈 바짝. 은율이, 은율이, 은율이. 주고. 키퍼 잡아, 잡아. 도와줘. 오케이, 우리 거. 에이, 맞고 나가는데. 사람, 사람, 사람. 가자. 야, 은율이 보이, 은율이, 은율이. 아, 막아. 연우야, 간결하게 은율이한테 로백스로 줘도 돼. 사이드로, 사이드로. 잘리면 안 돼. 오케이, 지금 은율이 하면 안 돼. 세게, 세게. 민, 민준이가 그냥 까면 안 되나? 뒤에 붙었다. 사이드, 사이드. 가다 돌고, 돌고, 바짝. 은율이 바짝. 은율이한테 연결. 바짝, 바짝. 너 어깨 넣어, 어깨 넣어. 그렇지. 돌아서 가, 가. 왜? 이거 왜 파울이야? 아,
은호야, 사람 놓치지 마, 사람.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은호야, 뛰어야 돼.
두 골 넣으면 돼. 서로 서로. 받아줘. 서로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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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받아주고 돌아서고. 오케이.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가자. 아니. 무빙 가는데. 어, 나이스 킥. 민준 나이스. 어, 그냥 민준한테 빡 빡 패스는 그냥. 어, 의미 안 되는 것 같아. 오, 엄청 잘하네. 수요일에 시간 많아. 화이팅! 남산 화이팅!
남산 화이팅!
앞으로 서로 앞으로 돌았죠. 가자 가자 서로 가자. 앞으로 앞으로. Nice cut nice cut. 은근히 타 은근히 들고 출발. 아우, 가자 가자. 그 가자. 야야 사이드 벌려 벌려 벌려. 출발 출발 출발. 아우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Good 패스. 가자 가자 가자. 사이드 사이드 왼쪽 서로 서로 서로. 아이고 서로 가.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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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아 맞아. 나이스 킥. 준비 세게 까면 안 돼? 준비 세게 차봐야 되는데. 길게 차야 돼.
소율아 세게 차.
오케이 됐다. 반대 서로도 있고 출발해 출발해. 가자 가자 가자. 때리려면 때리고 서로 주고 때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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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에서 해 앞에서 해. 바짝 뛰어야 돼 바짝 뛰어야 돼.
높이 붙여 제이야 세게.
카트 민준아 해. 은율이도 있다. 아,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공 안 나가. 오케이 코너. 코너 아니에요? 앞에서 바짝 해야 돼. 이거 어,
붙어야 돼 은호야 붙어야 돼.
오케이 다시 한번. 다시 다시 알아 알아. 클리어. 반대 반대 세게 세게. 은율이 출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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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주지 마. 남자 좀만 더 뛰자.
남선 화이팅!
파이팅! 야, 야, 아우, 나 이런 거 제일 좋아하는데 이걸 잡아가지고 빨리 은유한테 차주는 거다. <laughs> 소민인가? 받아줘, 받아줘!
파이팅!
받아줘! 받아주고 반대 가야 돼. 잡아, 잡아. 오케이, 잡아, 좋아! 들고 차도 돼. 민준이가 차주래! 서로 출발, 서로 더 올라와, 서로 올려봐.
은호야 더 뛰자!
민준이가 차줘! 서로야 체력 졌어. 아이고, 야, 연아 끊어라, 끊어! 한 번 더! 그렇지, 서 끊어가지고 좌우 봐! 바짝 붙어! 파울, 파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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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서로야 출발하자! 가자, 가자, 가자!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아우, 키퍼 잘했네.
은호야 더 뛰자!
은호야, 뛰어야 돼. 박은호 뛰어.
라인 올려! 연아 받아줘야지! 키퍼도 받았다가 돌아. 때려, 때려, 때려! 코너, 오케이, 좋아! 코너잖아, 코너! 때려! 반대! 때려, 때려, 끝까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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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야 돼.
자, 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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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타. 카트, 카트. 다시 한번. 오케이, 연결. 스피드, 스피드, 어떻게 가. 반대, 반대, 아, 반대 은민이가 더 좋은데. 다시 한번 잡아놓고. 등 놓고, 등 놓고. 아니, 뭐, 세게 클리어, 세게 클리어. 클리어, 에이! 에이!
자, 제이 경기, 제이 경기 안내드리겠습니다.
민준이 지금 올라가!
제이 경기 A구장 이 학년
하나, 하자, 하나, 하자!
잘했어. 그렇게 그렇게.
위너스 에프씨 대 솔밭 에프씨, B구장 이 학년 청주 에프씨 대 세종로얄 에프씨, C구장 이 학년 동탄이든 대 비시레드, D구장 NS스카이 대 청주 유나이티드 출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서로 해! 가자, 가자! 끝까지! 좀만, 조금만! 힘내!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가는 거! 키퍼, 키퍼! 노파울, 노파울! 해! 해! 해!
해, 아니야 해!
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니야 하고 있어.
해!
은율이 줘, 은율이 줘. 돌아서 주고 가. 다시 한번 앞으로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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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자, 대전 와이엠에이, 대전 와이엠에이 이 학년 본부석에서 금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민지 가, 민지 가. 다시 돌아서, 돌아서 사이드, 사이드 서로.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은율이 출발, 출발, 출발 가. 그렇지, 좋아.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은호야, 그렇게 뛰어! 뛰어, 뛰어, 은호!
일 대일, 좋아. 에이, 파울. 연우 때리래, 때리래. 골 때렸다가. 야, 소루야 리바운드 따. 남성 화이팅! 남선 화이팅! 때려, 때려, 때려. 바짝, 바짝, 앞에서 바짝, 바짝, 그냥 바짝. 아니, 그 바짝, 거, 파울해도 돼, 거기서는. 거기서 파울해야 돼, 파울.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다시 해봐.
은준이도 잘했어! 남산 에프씨 화이팅!
화이팅!
조금만 더 집중하자. 아, 너무 엇방이다. 이거 힘들겠다.
걸어. 오케이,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반대도 있고. 아니, 불때까지! 가자, 가자. 민준아 해. 은율이도 있고, 가자, 해, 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다시, 같이 가, 같이 가. 한 명 반응해. 한 명. 반대도 보고, 반대도 있고. 받아놓고, 반. 다시, 안 나가, 안 나가! 조금만 쳐놓고 반대 연결 한 번만 하면 되는데. 아, 그거 너무 많아. 바짝해! 됐다, 가자, 가자, 가자! 반대 연결 있다! 됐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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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볼, 볼!
집중해 얘들아, 집중해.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바짝 가자, 바짝해. 오케이. 바짝. 가자, 가자, 가자. 야, 보인다. 눈물이 보인다. 좀만 더 가, 더 가, 더 가. 가, 가, 가. 일단은, 일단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지금 거 좋았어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 거 계속 하면 돼. 바짝.
자, 제이 경기 A구장 이 학년 위너스 에프씨 대 솔밭 에프씨, B구장 청주 두 에프씨 대 세종 로얄 에프씨, C구장 동탄 이든축구클럽 대 비씨레드, D구장 NS스카이 대 청주 유나이티드 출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돼, 도와줘. 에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우리 한 골 넣어줘. 때리자, 때리자, 때리자. 때려.
아, 아깝다.
코너 아니에요? 코너, 코너!
은호야 올라가. 야,
중거리 꺼! 이따가 들어가. 아, 안 되면 안 던진다. 앞에서 바짝해! 살아나오지 못하게! 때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하자, 끝까지 하자! 은민아 뛰어! 은민이 던져줘! 돌아서, 돌아, 돌아, 돌아. 안 되면 뒤. 여기 잡아줘. 같이. 잘라야 돼. 아이고, 야, 좀만 뛰자.